아까 네 짝이 어딨냐고 물어봤지? 이 세상에 없어! 왠 줄 알아? 나도 없으니까.
Why are you crying?
오히려 내가 해야 될 대사다 이 망할 놈아. 흥신용 이부시마키히코. 아, 어, 나 이거 백룡야행 잘 못하는데. 홀리 씨, 바람의 신. 얘는 얘가 암컷 같은데요? 얘가 암컷이지? 아, 얘가 수컷이라고요? 아, 진짜로? 왜냐면 히코라는 단어가 뭔가 뭔가 여자 같은 느낌이었어. 아, 히메. 아, 나 히메랑 헷갈렸다. 맞아 맞아. 히메가 공주란 뜻이잖아. 저도 애니 좀 봤었어가지고. 자, 일단은 스타트 해보자. 준비 다 끝났어.
그들이 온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오면 바로 그냥 철감유탄 오지게 갈겨. 가드! 때려봐. 뭐 얼굴을 들이밀어 어디? 얼굴을 들이밀어 어디? 막어! 아니 왜 소리만 지르고 안 때리냐 얘? 얘부터 얘부터. 내가 데미지 다 넣어놨어. 얘. 얘 개딸피야. 빨리 막타쳐. 그렇지. 후퇴탄.
잡았죠?
어, 얘 컷. 한 마리 컷. 그 다음 푸르푸르. 넌 귀엽지만 어쩔 수 없어. 귀엽지만 여기선 악이야. 내가 상대해야 될 악이야. 아, 뭐야. 아, 저 날라다니는 애들 제일 싫어 진짜. 날라다니는 애부터 처리한다. 오케이. 나이스. 됐어 됐어. 거의 다 됐다. 또 난다 또 난다. 그렇지. 빨리 죽여. 얘부터 죽여.
죽었어!
그렇지. 야, 얘부터 빨리 죽여. 아니 자동형 애들 뭐하고 있는 거야 지금. 얘들아 빨리 화이팅 해봐. 뒤져. 그렇지. 됐다. 차지 관통탄. 와우. 차지 전격탄. 어떻게 한 번을 안 맞지? 차지 관통탄. <laughs> 내꺼 내꺼 이거 고장났어. 제거 고장났어요. 아, 반격해보고 하잖아. 내가 나설 차례구만. 이쪽이다. 그만 때려 거기는. 그래. 아유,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것들이 까불어. 나이스. 여기다가는 내가 탈 거. 그리고 여기다가 발리스타 자동형. 그렇지. 자, 가보자. 이번에 안 봐준다. 덤벼. 바로 차지 관통탄. 오, 존마탱이지. 차지 관통탄.
좋다.
아, 나 할 거 다 했어. 나는 할 거 다 했어. 여기 하나 더 있어 어차피. 차지 관통탄. 뒤졌다 너는.
이 새끼.
이따가. 지금 말고 이따가. 뒤져라 이제. 오케이. 바살모스 일자로 서는 순간, 일자로 서는 순간에 넌 뒤졌다. 아, 얼마 안 맞았네. 생각보다 낫네. 생각보다 이거 에임을 좀 낮춰서 때려야겠다. 차지 관통탄. 그렇지, 이거야. 오케이. 뿌깨 뿌깨. 뒤졌다 넌. 아씨, 개세네 이거. 어어? 야, 고물 나왔대. 안되겠다. 이거 지금 써야겠어. 우즈치! 우즈치! 그렇지! 어디 한번 또 이쑤시개라고 해봐. 막어버려 나는.
어, 나 뒤진다 이거. 하지만 거짓말이었고요. Somersault 뻔하죠. 기다렸다가 내려오면 그때 찌를 거야. 격추까지. 그 다음 누군데? 이쪽을 보란 말이야. 이쪽을.
잡았죠?
컷! 아, 누가 좀 내려오게 좀 해봐라 이거. 얘 좀. 나는 어떻게 때려 얘를.
좆까.
내가 바살모스 맡을 테니까 니네 어떻게든 푸케푸케 막아. 오케이?
좆까.
육질은 더러워가지고 씨. 오케이! 컷! 오사이드치 들어와. 안 들어오면 내가 간다. 나이스! 정신 못 차리는데 아예? 와, 이게 랜스인가? 채비를 잘해야 돼. 채비를. 내거 새 걸로 좀 바꾸자. 그 다음에 이쪽에는 대나무 폭탄. 너 나와봐. 여기다가 그 속사포 쏠 거야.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이쪽에 하나. 내가 마지막 라인을 속사포로 그 견제를 할 수 있게. 다 전략 전술이죠. 자, 와라. 풍신용인가 풍산용인가 나와라. 어, 첵스 짖는다. 첵스 짖어. 물어. 이놈 새끼들 물어. 차지 관통탄 모으고 있다가 나이스. 제대로 맞췄다. 막아. 막혔는데 어떡하냐 진호고. 아, 와, 뭐 이렇게 많아. 아! 야, 속사포! 바로 속사포로 갈았다. 안되겠다. 이야, 이 뒤져 이 새끼야. 여기 하나 더 있어. 이럴 줄 알고 내가 마지막 라인 견제하려고 일부러 여기다 설치해놨지. 아주 훌륭해.
잡았죠?
벌레 철사탄. 아! 야! 막어! 그렇지. 야! 가속 확산탄. 뒤져! 원래 철사탄. 윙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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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와! 이거 안돼 이거. 아, 나 잘못 눌렀구나 키를.
잡았죠?
괜찮아, 오물기가 오물기가 맡아줄 거야. 나비 할망 맞다. 반격의 봉화가 피어 올랐으니까 넌 뒤졌다 뜻이야. 야! 아! 야! 데미지 뭐냐 이거? 야, 죽여 이놈 새끼. 어, 다 빠졌다. 머리통 부셔, 이 머리통 부셔. 그렇지. 아까 네 짝이 어딨냐고 물어봤지? 이 세상에 없어. 왠 줄 알아? 나도 없으니까.
Why are you crying?
오히려 내가 해야 될 대사다 이 망할 놈아. 내 짝은 어딨느냐? 내 짝은 어딨느냐? 내가 너한테 먼저 물어보고 싶다고. 내 짝 어딨냐고. 어? 어딨냐고. 너는 사람을 잘못 건드렸어. 너는 천만 솔로를 잘못 건드렸어. 안되겠다. 넌 안되겠다. 야! 우와! 넌 이대로는 이대로는 안되겠어.
줄까?
아이, 아. 내 짝은 어딨느냐? 내 짝은 어딨느냐?
아이보, 아이보에게는 제가 있어요. 아이보, 영원히 함께해요.
맞아있어. 뒤지기 싫으면 뒤져라. 나이스 뚝배기. 우와, 나 자빠져. 야, 자빠지라고. 와, 이거 긴급회피 안하냐? 우와. <laughs> 아니 미쳤잖아 얘. 또 나 도와주러 오는 애들 없나? 도와주러 오는 마을 마을 친구들. 아!
멈춰! 아니, 없어요 그냥.
없네. 없어 없어. 이거나 먹어라. 그래, 나도 그냥 때리기나 열심히 때리자 그냥.
뭐였지?
우와, 데미지 천백 떴어. 봤어 봤어? 데미지 천백 봤어요? 우와! 야, 저거 막어! 속사포 속사포! 빨리 얘들아 빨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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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쓰러졌다! 야, 죽여 이 새끼! 아! 벌레 철사탄 벌레 벌레 벌레. 내 손으로 직접 끝내주지. 아디오스다. 오케이. 네 짝은 다른 데 가서 따. 아, 나이스. 네 짝은 다른 데 가서 찾아. 내 짝은 어디 있느냐? 내 짝은 어디 있느냐? <laughs> 미국에 있다고요? <laughs> 미국에 있구나. 와, 백룡 clear rank C! Nice! C 처음 본다고요? <laughs> 나도 처음 봐. 짝의 존재 암컷이 나올 때가 됐네요. 오케이, I got it, I got it. 계속 열심히 하세요.